생리대 가격이 버거워 휴지와 신문지 등으로 생리대를 대체하는 여성 청소년이 있습니다. 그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 생리대 구매 비용을 지원합니다. 여성 청소년 생리대 바우처 지원 사업을 소개합니다. 만 11세에서 18세인 여성 청소년이면서 생계, 의료, 주거, 교육급여 수급자, 법정 차상위 계층 또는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생리대를 구입할 수 있는 바우처 포인트 월 11,500원을 지원합니다. 신청한 월을 기준으로 6개월분을 일괄 지급하고 최초 신청 시엔 신청한 달부터 구매 비용을 지원하므로 얼른 신청하는 것이 좋겠죠? 내년 1월 1일에 포인트가 소멸된다고 하니 꼭 12월 31일까지 사용해야 해요. 청소년의 주소지 관할 읍면사무소 및 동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대리인이 신청할 시에는 신분증과 가족관계 증명서를 꼭 지참해주세요. 온라인으로 신청하려면 복지로 홈페이지 혹은 모바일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공인인증서가 필요하니 미리 준비해 놓으면 좋을 거예요. 국민행복카드에 지급되는 바우처 포인트로 원하는 생리대를 골라 구매할 수 있어요. 한 번에 전액을 사용할 수도 있답니다. 하지만 추가 비용은 결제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주세요. 한 번 신청하고 계속 지원받으세요.